빵글입니다.
안녕하세요, 딸기입니다.
누텔라.
할래.
안녕하세요, 누텔라입니다.
오늘은 우리 <laughs> 베이비돌 소개. 지금 복도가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laughs> 왜 그래?
에리얼이고요. 이렇게
다 끝났어.
자세한 소개.
끝났다고. 끝났어.
이렇게 자세한 소개. 이름은 꽃설이고요. 놀아서 올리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분홍색, 무슨 색이지? 이게 주황색? 그리고 민트.
쌍꺼풀 아니야? 민트가 진짜 예쁘네.
쌍꺼풀이야? 눈 민트 아이라인. 눈썹은 이렇게.
초록색 같은.
여기 지금 보시면 찍찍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끈, 머리가 끈 벗기고 올게요. 벗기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착색, 그리고 뒤에도 착색 있고 정품 확인하고, 여기 정품 초점이 안 맞. 일단은 여기 근데 가품도 이게 있는 게 많아가지고 보시면 그거 찍어봐. 너가 찍어. 나 안 보이게 해. 머리가 되게 머릿결이 좋은데 좀 니네 좀 비키고 잘 비껴져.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좀 원래 바빠가지고 이렇게 대충 손 이렇게 돌아가고요. 얼굴도 돌아갑니다. 잘 찍고 있어요? 그리고 끄덕끄덕 되고 끄덕끄덕. 봐봐. 들고 있어봐. 색이 여기선 좀 원래 색은 이게 좀 색깔 다르게 밝게 나오는데 원래 색은 조금 이런 색이고요.
지금 여기 착색도 있네. 여기하고 이쪽 파라고 팬티는 초록색하고 여기가
눌러줘.
실물과 좀 달라요. 더 예뻐요. 이렇게 눌려지고 얼굴도 눌려지고 공기 때문에 여기도 눌려지고 그냥 조금 눌려지고 그래도 눌려지고 여기 보시면 이런 게 딸려와요. 이게 신버전인가 구버전인가 모르겠는데 베개가 있어요. 그리고 에리얼은 신발이 없었어요. 인어공주다. 이렇게 있고 빛 보면은 머리카락이 많고요. 보시면은 탈모가 <laughs> 니네 왜 말 안 해? 딸기님, 누텔라님, 님 뭐하셈? <laughs> 좀 말 좀. 야, 빨리.
왜?
진짜 나만 해, 지금? 어, 나만 해. 빵 줄 거예요. 저거. 볼터치도 되게 연하게 돼 있고 입술도 잘 돼 있어요. 저는 입술만 리페할 거고요. 그다음에 다리는 어떻게 되냐면 좀 찍어주세요. 역광 말고 다리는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다리 찢기가 됩니다. <laughs> 이렇게 좀 뻑뻑해요 처음에. 그리고 이게 지퍼 박스가 집에 있는데 여기가 우리 집이거든요. 이제 또 뭘 설명해야 되지? 이게 어머머머 뭐야 너 이걸 너무 왜 들어가 있어? 네, 잘 나오고 있어요. 드레스인데 이게 원래 화분톳인데 미니톳이 다이소에 팔고요. 다이소에 그 뭐지? 건강 코너 거기 팔고요. 펴보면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요. 내가 말했나? 그 딸기님 베이비돌에서 구입한 거 안 말했나?
음.
그리고 머리를 묶으면 머리 묶어볼게요. 나 끈 어딨냐? 여기 있네. 어디 빠졌어? 탈모 증세가 심하고 머리.
사과머리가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이거를 먼저 머리 묶는 방법은 형태를 그냥 이렇게 해요. 잡아주세요. 안 예쁘게. 그리고 그냥 빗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거 더러워. 뭔지 모르겠는데. 누텔라님.
네.
누텔라님은 뮬란 살 건가요?
네.
네, 뮬란 살 거고요.
백살공주.
백설공주랑 뮬란 중에 고민하고 있대요. 추천 댓글. 그리고 딸기님은 엘사를 구입하신대요.
추천해주세요. 엘사가 되게 뭔가 눈이 매력적이에요.
맞아, 밑에 안에도 되게 예뻐요.
음.
이렇게 형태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아! 아! 저희가 얘네 뭐지? 엄청 너 아니지?
나야?
너지? 조금 시끄러워. 아, 처음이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말도 되게 조금 찍고 있어? <laughs> 이게 잔머리가 잔머리 원래 있어요.
잔머리가 되게 예뻐요. 예쁜 잔머리예요.
얘가 뒤태 진짜 예뻐요. 뒤태 보면.
태여신 대박.
아니 그 뒤태가 아니라 이렇게 뒤태. 되게 예쁘구나. 진짜. 나 얼굴 안 나왔지?
음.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나 지금 이렇게 해도 예쁘고요. 이렇게 묶어도 예쁘고요. 이렇게 해서 맞아, 똥머리 이렇게 꼬불꼬불 해가지고 잘 안 된다.
똥머리도 예뻐요. 똥머리.
이렇게 해도 예뻐요. 이렇게 눈 민트 되게 예뻐요. 꼬집고 싶은 <laughs> 코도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뭐가 있지? 귀 보면은 귀도 뜰 수 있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뒷모습 여기 또 뒤에 이거 정품 확인
로고 있어요.
됐고 잔머리 있어도 예뻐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되게
이게 원래 인어공주 옷인데요.
어디 가세요? 아, 야, 너 좀 말하라고. 왜 나만 하냐고. 누텔라님이 되게 쑥스러워 하시네. <laughs> 되게 말 소리 되게 크게 하고 말해야겠어요.
음.
작아가지고 목소리가 반짝반짝.
이게 되게 반짝거리는 게.
처음에 얘가 왔을 때 이게 옷이 이 옷 때문에 그런지 여기가 다 반짝반짝거렸어요.
음.
그리고 조금 더 반짝반짝거리는데 이게 저는 5일 걸렸고요. 머리가 좀 반짝반짝거리는데 지금은 괜찮고 머리를 되게 제가 머리 감는 거 올렸듯이 그렇게 하면 돼요. 너 소리야? 무슨 계단 올라오는 소리가. 이렇게 이제 풀샷, 아니 풀샷이 아니라 단독샷을 해보도록 하죠. 이리 오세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좀 더러운데 괜찮겠지? 보시면 이게 이뻐요. 이렇게 앉아있으면. 머리 어제 감겼는데. 이렇게 되게 예쁘고요. 이렇게 이건 이렇게 돼. 이렇게 바지로 해도 되겠는데 이렇게 꾸며갖고.
근데 못 벗지 않아? 아, 벗을 수 있나?
응? 응. 이렇게 해갖고 이거를 뭐해? 이렇게 해갖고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해주고 여기 꼬매면은 이렇게 해주고 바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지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좀 비치네요.
아야, 초록색 예뻐요.
흰색이라서.
너무 되게 부드럽고 이쪽엔 좀 탈모가. 처음 봤을 때 진짜 뻑뻑했는데 왁스 때문에. 진짜 왁스 완전 떡칠됐어. 짱해.
머리에?
응. 머리에 그래서 머리 감기라고 있는 거잖아.
음.
저기 안 아프세요? <laughs> 누텔라님, 이제 누텔라님이 소개해 주시죠.
누텔라는.
여기요.
내가 솔직히 말해. 이뻐요, 매우. 나는. 좀 잘 설명해 주세요.
제가 찍을게요.
너 어떻게 설명해야지?
이 좀 역광인데 조금 시간이 이렇게 보세요. 아, 니 안 나와. 옆에. 뭐 나왔어. <laughs> 괜찮아. 옆에, 앞에, 옆에, 뒤에.
아, 내 얼굴
뿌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 왜 그래. 빠이빠이.
짱이요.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짱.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빠이. 해주세요.
누텔라님은 좀 쑥스러우신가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피부색 다르죠? 맞아요.
안녕!